네, 오늘은 이제 구십칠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입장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 웃으시고 <laughs> 좋네요. 그 벤자민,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 중에 행복이란 큰 게 와서 행복한 게 아니고 하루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것이 행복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하루에 그 보면은 이게 자그마한 행복, 그걸 느낄 수 있는 게 행복이라는 말인데 참 대단한 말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 중에서도 정말 그 세상의 이치를 알고 꼭 위대한 업적만 남겼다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은 항상 행복하게 살다 이게 가시는 것 같아요. 오늘 내용도 그런 내용 같습니다. 오늘 교재 구십칠 쪽인데 상사무장 무애문이에요. 제가 옛날에 대학원 때 이거 논문을 했는데 이제 그 각주를 붙인 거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달마스님께서 어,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는 형식을 취했습니다. 자문자답 형식이죠. 근데, 어, 달마대사께서 어, 중생의 입장에서 묻고 성인의 입장에서 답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제가 프린트 보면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중생이지만 내가 보살이라고 한 그런, 어, 배역을 맡았을 때, 어, 중생의 입장에서 보살의 배역을 충실히, 어, 다해 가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매일같이 배우는 내용이지만 이것을 그냥 추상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한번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먼저 묻습니다. 첫 번째 이제 문할이와는 그 한문에서 이제 제가 각주를 다는 건데 이제 묻죠. 어떠한 것이 보살의 생활입니까? 결국 우리 그 불교는 보살의 생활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배울 때 보현행원품의 내용도 보살의 삶의 방식이거든요. 그게 마지막입니다. 결국 보살이라는 것은 육바라밀, 또 십바라밀 하는 거죠. 그리고 남을 위해서 살면서 자기가 행복해지는 거. 근데 그것이 결국, 결국 자기도 행복해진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페이지 넘겨보시면 답을 하죠. 이 답 내-, 내용이 이건데, 옆에 이제 프린트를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현인이나 성자의 생활도 아니고 범부의 생활도 아닌 것을 보살의 생활이라 한다. 보살도를 배우는 태는, 보살도를 배우는 것은 세속법을 좋아해서도 안 되고 세속법을 버려서도 안 된다. 마음과 의식 그대로 도에 들어간다면 범부도 성문도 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다. 일체 사물의 장소, 일체 물질의 장소, 일체 악업의 장소에서 보살은 이 모든 것을 활용해서 불사로 삼으며 열반의 경지로 만드는 것이 하나같이 큰 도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프린트 보시면 여기는 이제 유마경 문질품에 있는 내용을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어, 뭐, 달마시 나름대로 쓰신 건데, 원문은 거기 써 있죠. 생활 속에서 헤매면서 더러운 생활을 하지 않고 열반의 세계에 있으면서 완전히 적멸에 빠지지 않는 것이 보살의 생활이다. 어, 범인, 중생의 생활도 아니고 성인과 현인의 생활, 생활도 아닌 것이 보살의 생활이다. 더러운 생활도 아니고 깨끗한 생활도 아닌 것이 보살의 생활이다. 저 반야심경의 불구부정 그런 내용하고 맥락이 같죠. 그러니까 이 반야 사상에 의해서 이 그 이입사행론은 이제 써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하여튼 대승 불교에 의해서 이런 사상이 나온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어, 여기서 볼 때 그러면 이제 한번 보세요. 중생의 생활도 아니고 또 성인의 생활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극단이죠. 근데 극단인데 극단을 초월한 것을 중도라고 합니다. 근데 어떠한 때는 성인이고 어떠한 때는 중생이에요. 우리 어머니 감기 걸리셨나? 아, 저도 이게 아침만 되면 밤새 이렇게 시달렸는지 그래요. 근데 아프다고 소리를 안 하나 했는데 안 합니다. 아프긴 하지만. <laughs> 그래서 좀 이렇게 부탁도 하고 그러죠. 지금 아프다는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요. 다만 내가 한번 보면서 살펴보는 거죠. 아픈 것이 일상이잖아요. 그러면 아프지도 않고 또 아프기도 한 생활, 그것이 바로 보살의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살아갈 때 착하게 살아갈 때도 있고 나쁘게 살아갈 때도 있어요. 그죠? 극단이죠. 근데 그것을 어, 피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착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게 어영부영 살아가라. 중도적인, 그건 중도적인 게 아니라 회색 분자입니다. 색깔 없는 유령 같은 생활 방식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이 말에 걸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떤 때는 성인처럼, 어떤 때는 중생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고정짓지 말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성인처럼이니까 매일같이 성인처럼 살아가야 된다고 착각하죠. 또 중생처럼 살아가지 말라니까 중생처럼 살아가지 않으려고 또 노력을 하죠. 근데 어떨 때는 그런 거 보세요. 중생일 때도 있고 성인일 때도 있거든요. 어떨 때는 성인처럼 살아가고 어떨 때는 중생처럼 살아가라. 그때그때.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모든 건 인연입니다. 인연이기 때문에 내가 성인이 될 수 있고 인연이기 때문에 중생이 될 수 있어요. 어떨 때는 남에게 실수할 수 있고 어떨 때는 남에게 잘난 체할 때도 있습니다. 남에게 돈을 쓸 때 있고 남에게 얻어먹을 때가 있고 도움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때그때 따라 살아가는 얘기입니다. 한 번만 인연 따라 case by case 따라, 아 오늘 내가 얻어먹는 때구나, 아 오늘 내가 잘난 체하는 때구나, 한 번만. 근데 그것이 반복되면 중도가 아니라 집착, 독단, 결국 편집, 그게 되겠죠. 거의 고집하니까. 근데 우리는 보세요. 늘 유동성이 있잖아요. 시간 공간에 따라서 어, 저세요. 어, 낮에는 안 아팠는데 밤에 아프다가 또 새벽에 아프다가 또 낮에는 괜찮다가, 사람들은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몸의 변화가 또 정신의 변화가 있으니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요. 이 변하는 것이 아, 진리인데 너무 자주 변해도 안 되죠. 무책임하게. 그렇지만 변하는 게 진리입니다. 변하는 것을 살리는 것을 성인이라 하고 변하는 것을 죽이는 것을 중생이라 할 수 있다 했죠. 자, 오늘 이제 밥을 먹으려 하는데 누가 와서 점심 삽니다 합니다. 그러면 변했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성인의 삶이고 어떤 것이 중생의 삶이겠어요? 답이 없죠. 그죠? 누가 결정합니까? 내가 결정해요. 아, 오늘은 절에서 우리가 당번제니까 준비했으니까 아, 어? 오늘 그 점심을 맛있게 사준다 했는데 오늘 이렇게 먹어야겠습니다. 이것도 답이죠. 근데 또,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준비는 했지만 그 나중에 먹고 내일이라도 먹고, 그러면 오늘 그러면 사신다니까 뭐 사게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보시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결정하는 것도 좋죠. 답이죠. 어느 게 답이냐 아닌 거 없어요. 민주주의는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습니다. 옳게 이치에 맞게 하면 민주주의가 좋은데 옳게 이치에 맞지 않게 하면 민주주의가 아주 악폐예요. 쪽수 싸움이라 할 수 있죠. 나쁜 생각을 많이 가, 가진 사람이 숫자가 많으면 그 결국은 나쁜 게 이기는다. 그때 상황에 따, 따라서. 근데 또 좋은 사람이 아무리 좋은 생각을 하고 있어도 쪽수가 적으면, 제가 쪽수란 말 써 죄송한데 인원수가 적으면 지게 돼 있어요. 자, 어느 게 민주주의예요?
결국 민주주의도 그 시대에 그때에 맞아야 됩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어, 우리가 보면은 이게 그 다수 정상, 소수 이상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정상이고 사람이 적으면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뭐 여럿이 이제 밥을 먹으러 갈 때, 그러니까 중국집 예를 드릴게요. 그러면 야, 오늘 뭐 먹을래 하면은 야, 뭐 그냥 사람이 많으니까 야, 통일하자. 그런 악법입니다. 왜 통일을 해요? 모처럼 만나서 어? 모처럼 외식을 하는데 야, 먹고 싶은 대로 먹자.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또 몹쓸 큰 사람은 야, 그냥 통일하자. 빨리빨리 먹자. 근데 그게 이제 그러면 야, 다수결 민주주의에 의해서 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눈치 보다가 한 사람이 딱 해가지고 야, 통일해가지고 손 들면 그 사람이 성격 세고 약간 좀 이렇게 영향력이 센 사람이 딱 그러면 따라갑니다. 그죠? 근데 이제 야, 그냥 그래도 뭐 온 김에 나는 볶음밥 먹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안 될까? 하면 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어떻게 민주주의가 아니라 공산주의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해외여행 가보, 가보셨죠? 그 뭐 패키지 여행 같은 거. 패키지 여행 같은 거 가보면 특히 이제 그 뭐, 어, 성지순례 같은데 해외여행 같은 데 가면 이제, 이제 일정을 이제 다 마치고 저녁이면 들어옵니다. 저녁 공양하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떤 가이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좀 공부를 좀 한 사람이 야, 나 그 밖에 나가서 좀 이렇게, 어, 밤 구경 좀 하고 싶은데 갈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합니다. 그러면 아무도 안 들어요. 왜? 서로 눈치 보고 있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거기다 이제 어, 한 개인 개인한테 물어보죠. 어, 가실래요? 가실래요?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분도 눈치를 봐요. 그래서 한다는 말이 그렇습니다. 아, 다 간다면 가고요. 이게 다수 정상의 논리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어, 가고 싶은 사람은 가면 돼요. 가기 싫으면 안 가면 되는데 전부 다 같이 하려고 그래요. 이게 민주주의가 낳은 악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또 임원회 할 때도 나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손 들어보세요 하는 거 말고 그냥 결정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때 또 의견이 나오면 또 우리가 보세요. 매달 한 번씩 가는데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은 죽을 때까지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어, 선정지가 뭐 요번에는 뭐 이것이 결정됐다 하더라도 다음번에는 다른 결정이 또 선택될 수 있잖아요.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치가 타당해야 되겠죠.
다음 달은 사월 달이니까 사월에 맞는 풍경도 좋은 또 그런 데 뭐 선정하면 좋지 않을까. 또 거리상도 있겠고 또 그 우리 또 어떤 형편도 있겠고 사정도 있을 거고, 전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생도 아니고 성인도 아니고 이런 논법은 중생이기도 하고 성인이기도 하고 다른 중론에는 그런 게 나와 있거든요. 그 용수보살의 중론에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지만 이것이기도 하고 저것이기도 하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